이나이나이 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나튜브의 이나예요. 오늘도 한자를 배울 거예요. 오늘의 한자는 마음이라는 뜻인 코코로를 배울 거예요. 뭐라고요? 맞아요. 코코로. 잘하셨어요. 신이라고도 읽어요. 코, 따라서 읽어보세요. 心に残る。街の中心. 잘하셨어요. 心に残る라는 것은 마음에 남는다라는 뜻이에요. 街の中心이라는 것은 마, 마을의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마을 한가운데라는 말이에요. 마음이라고 말할 때는 心, 하지만 중심이라고 할 때 신이라는 발음을 써서 주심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아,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나이나이 빠이빠이.